안녕, 팡구예요. 디지몬스토리 타임 스트레인저 체험판 저번에 깼는데 어, 체험판 이후에도 이, 뭐 이어서 디지몬 같은 걸 키울 수 있고 이런 맵 같은 거 구경도 된다 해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일단 센트럴타운 모험 체험판 이거 가볼까? 디지털월드 일리아스의 중심지 센트럴타운의 모험을 통해 디지몬 수집 육성 배틀이나 디지털월드의 탐색을 즐길 수 있는 모드. 이 모드에서 저장한 데이터는 본편으로 이어받을 수 없습니다. 아, 여긴 안 되는구나. 유키단 게임 모드. 어? 여기도 게임 되는 거야? 여긴 좀 밸런스 해볼까? 미지의 세계로. 오? 오! 아이기오몬.
わあ、
우와! 이거 티저에서 본, 본 것 아니야?
すごい。これみんな
야, 지린다.
デジ
이야!
モン。まさかここって
어, 이노리랑 같이 왔네.
ミネルヴァモンが言っていたデジモンたちの住む世界。僕たちデジタルワールドに来たんだ。
와, 아씨, 야, 이래, 이래가지고 오픈 월드로 해놓으니까 최적화 안 돼서 플스판은 삼십 프레임이구나. 야, 위에 뭐, 방금 뭐야? 코어드라몬 청. 유니몬. 에이전트 스킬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어? 향후의 유대, 용맹, 박애, 우호, 지게. 야, 왜 이렇게 복잡하니? 어씨. 배틀 시작 시 씨피 게이지가 에이전트 랭크만큼 어, 크로스, 어, 크로스 아츠 필드. 아, 이거는 뭔가 합동기 조, 전, 전용. 용맹의 유대. 이거는? 아, 성격이 용감, 열혈, 대담, 만용인 디지몬에 버프를 주는 거네요. 아, 성격 따라 그거 하는 거구나. 이거는 성격 영향 안 가고. 용맹, 박애, 우호, 지게. 성격을 뭘로 할지 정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이러면. 코스튬. 오! 일반 반팔도 있네요. 근데 디폴트가 뭐 있어? 어, 이노리랑 아이교몬도 나중에 돼? 미친. 어? 내 디지몬 그대로 있는 게 아니네? 가루몬, 파닥몬, 시라몬, 아이교몬이 됐네요? 아, 키, 키를 좀 까먹었다. 뭐야? 오! 어, 미친, 라이딩이 되잖아! 나니? <laughs> 가루몬 탔다. 야! 아, 맞아. 이거 라이딩 된다 그랬어. 가루몬 말고도 되는 거 많겠죠? 어, 브이몬, 코테몬, 레나몬. 잠깐만, 아구몬, 추추몬, 아이교몬. 뭐, 뭐 맞네? 이십오짜리가 맞네요? 진화. 되니? 미친, 되잖아. 오, 얘도, 얘도 진화가 돼. 일단, 일단 진화는 좀 이따가 하고 구경이나 할까요? 슈퍼스타몬 뭐하니? 말은 못 거네. 저 점점점 있는 애만 걸 수 있을 것 같은데? 푸니몬. 각지에서 타이탄족이 날뛰고 있다나봐. 이 마을까지는 안 왔으면 좋겠는데. 괜찮아. 이 마을에 무슨 일이 생기면 메르크리몬이 해결해줄 거라고. 어? 아니, 메르크리몬 헤르메스 모티브로 한 디지몬 세이버즈 나왔던 친구죠? 이 마을은 메르크리몬이 지켜주는구나. 음, 뭐 사지? 안녕. 다이노미몬, 여기는 액세서리 가게다. 용건을 말해라. 아, 아이템 파는구나. 카우파몬. 디스크 넣고 스킬 배우고. 아, 얘는 스킬 스킬 판매원. 야, 이 디테일 봐라. 씨디 같은 거 들어있고. 가자. <laughs> 삼 단 푸니몬 뭔데? 어? 샤우트몬이다. 처음 보는 녀석인데 너도 내 영혼의 절규를 들으러 온 거냐? 당연히 그렇겠지. 내 절규를 무시할 순 없을 테니까. 그래. 나이트몬이 듣고 있어요. 카우보이몬이랑. 가로몬!
흠, 파피몬 딸이들. 파피몬 애들 가죽이 좀 재질이 이상하다? 어, 여기 뭐야, 들어갈 수 있어? 너네? 센트럴타운 창고. 어, 냉장고가 있어요. 아니, 냉장고 속에 푸니모니?
시, 숨바꼭질하는 중이야. 이거 줄 테니까 조용히 해야 돼.
에이치피 캡슐. 나이스. 야, 이거 디테일 진짜 좋다. 오, 쿠다몬 아종이랑 페가수스몬. 못 보는 얼굴인데 특이하게 생긴 걸 보니 여긴 처음 왔어? 그렇다면 역 앞 광장으로 가도록 해. 거기서 보는 전파탑 센트럴타워가 아주 장관이거든. 어, 그렇군요. 야, 대장장이 주드몬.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위험해. 그래요? 어? 어, 베이더몬 상점이다. 미친.
어서 오시게.
아, 캡슐 파는구나 넌. 마음은 안 파니 이제? 아, 미니맵에 가게가 딱 있네 내비에. 오, 팜굿즈, 스킬디스크, 아이템, 장비, 사다리문. 사다리는 뭐야? 가드로몬과 임프. 아씨. 야, 테이머즈 친구들 여기 모여있네 이거. 테리어몬하고 로프몬 귀여운 거 봐라. 어허, 판다몬과 스타몬. 뭐하니? 야, 스타몬 뒷대가리 원래 저렇게 동그랬니?
타이탄족을 목격했다는 정보가 늘었다별. 치안이 나빠지고 있다별.
별이지랄. 아, 얘네가 약간 히어로 느낌 듀오죠. 그래서 이런 대화를 하는구나. 디지타몬과 머시몬, <laughs> 베지몬. 디지타몬하고 베지몬은 항상 같이 있다.
고기 고기 가끔씩 야채.
디지고기, 디지피시, 디지캐럿. 음식 파는 곳이구만. 이건 뭐야? 어, 뭐야? 유년기 들어갔어. 어, 시드몬 나왔어. 야! 이거 디지몬 문자 뭐라 써있는 거지? 일본어 버전이네요. 모르겠다. 사다리 올라가. 오, 안녕 뻘뻘몬. 야, 미쳤다. 오, 여기 들어갈 수 있어?
누구세요?
쥐새끼들 있네. 올라가 올라가. 쉬라몬, 텐타몬, 로프몬. 어, 아구몬, 가트몬. 귀여운 거 봐라. 아, 이거 일 인칭으로 보고 싶은데 일 인칭 못하나? 아씨, 일 인칭이 안되네. 어, 안드로몬? 안녕? 야, 안드로몬 메탈 질감 봐라. 오, 샤인그레이몬이다! 우와! 위에 뭔가 기지 같은 게 떠있는 게 뭘까요? 오, 켄터스몬 안녕? 이게 뭐야? 어, 센트럴 다운타운. <laughs> 뭐하냐? 틱톡 찍나봐요. 아니, 프린스 콩알몬? 어, 사다리 내려갈 때 뭐 효과음은 없네. 미친, 위험 지린다. 응? 넌 내 팬이니? 미안하네. 지금은 사적인 시간이라. 네 뜨거운 마음은 잘 받아둘게. 응원 고마워 베이비. 날 몰라? 농담 맞지? 자칭. 야, 비켜! 아, 쟤가 막고 있네. 아씨, 못 지나가네 여기. 일로 가자고. 여기 작게 뭔가 애들 떠드는 소리 같은 거 들리는 게 좋다. 미친 탱크드라몬하고 탱크몬이잖아.
오늘도 청소 열심히 해야지.
아라크네몬이랑 미라몬? 이게 또 올림포스 십이신 세계관이기 때문에 아라크네몬도 나름 역할이 있을 거거든요?
저번에 타이탄족 녀석들한테 당한 기억이 떠올라서 화가 난다고.
아라크네몬은 올림포스 십이신이랑 적대해야 되지 않나? 얘가 원래 인간 여자였는데 아테나였나요? 걔한테 저주받아가지고 거미 된 거 아니야? 오, 미친. 뭐야? 어? 여기 어디야?
오? 오! 아니, 갑자기 지하 수로로 들어왔네요? 가, 가로몬. 오, 여기서도 탈 수 있네? 뭐야? 미니맵에 빨간색으로 나오는 거 보니까, 오, 그렇지. 어, 때릴 수 있네? 오, 전투가 되네? 어, 푸른 화염포. 이야! 어, 뭐야? 쟤, 쟤 돌몬 윤영기 아니야? 도리몬. 근데 왜 이렇게 단단하니? 어, 뭐 아이교몬도 되네?
や
이야.
도리몬의 힘이 다 했다. 오, 야, 전투도 되네. 오, 야, 씨. 일단 전투는 안 하고. 오, 여기 뭐, 뭐 하는데요?
みんな。
아이, 아, 깜짝이야. 에헤이!
ララバイバブル。
이봐, 올챙이. 뒤지고 싶나? 파닥몬 수면 상태. 이런 것도 써볼까? 아이시크렛지. 오, 뭐 왜 이렇게 세? 푸른 화염포보다 세잖아. 아이규몬 스킬 좀 볼까요? Attract Echo, Stun Beat Blow, Stun Beat Blow.
やるよ。サンビートブロー。
<laughs> 그냥 죽방이잖아. 공기팡!
エアショット。
왜 이렇게 공기가 느리게 나가지? 그럼 애들 진화를 시키자. 쉬라몬. 어? 다섯 마리 있어. 기다려봐. 누굴까? 아, 이 실루엣이 너무 가까워. 어, 진짜 한 마리도 모르겠다. 어떡하냐? 두 번째가 원뿔몬 같기도 하고, 그죠? 이거 데블몬인가? 기다려봐. 제일 조건이 까다로운 게 에이전트 랭크 삼, 공격력. 이거 네 개는 에이치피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맨 아래는 필요 없는 거 보니까 얘만 탱커가 아닌 것 같아. 너로 간다. 쉬라몬 진화! 과연? 아, 아이스 데블몬. 역시 데블몬 뿔이 맞았구만. 바이러스 타천사용 성숙기. 그렇지. 얘는 또 진화하면 이 실루엣 다 모르게 해놨냐? 모르겠어 뭐가 뭔지. 이거 레이디 데블몬 같다? 파닥몬도 진화해볼까요? 두 개만 되네. 이거 페가수스몬이고 이거 엔젤몬이고 유니몬이네 이건. 얘는 엔젤몬 해야지. 뭔 유니몬이요? 엔젤몬. 야, 이거 모델링 이쁘다. 깔끔하네. 피코 데블몬. 어, 아이스 데블몬 열려있네. 일 번 고스몬. 이건 그냥 데블몬. 얘가 뭘까? 어, 이거 궁금한데? 아, 뭔가 우가몬 같기도 하고 생긴 게. 씨, 일단 해봐. 피코 데블몬 진화! 어, 우가몬. 우가몬 맞네. 하지만 이 게임에서 우가몬 괜찮아. 궁극체 되면은 타이탄몬이 될 수 있거든요. 타이타몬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지나쳐 보면 안드로몬 같고 디지타몬 같고 이건 스컬사탄몬 같네요. 엔젤몬 진화체는 이건 토우몬.
어? 합체진화도 있네? 이거는 어... 모르겠다. 이거 홀리엔젤몬이고 얘는 세이렌몬 같죠? 아, 합체진화도 있네. 아, 합체진화도 성격이 중요해. 성격이 과보가 아니면은 황금하르마몬이, 아, 성격이 맞아야 합체가 되는구나. 야, 이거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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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태화하면은 쿠다몬 같죠? 아구몬 진화, 그레이몬, 워메몬, 이거 지오그레이몬일 거고, 얘는 쿼드라몬 같은데 이건 이십 주년 그거 같고. 아니구나, 이건 아구몬 용기유대요 설마? 일 번은 무사몬 느낌 나요. 근데 얘가 지오그레이몬인가? 얘가 그냥 그레이몬이고. 어, 난 이거 할래. 이거 쿼드라몬 맞겠지? 쿼드라몬 녹! 좋아요. 이제 드라코몬이 파란 보석을 자주 먹으면은 쿼드라몬 청이 되고, 녹색을 마, 자주 먹으면 쿼드라몬 녹이 됩니다. 그라운드라몬, 얘 둘은 뭐냐? 뭔가 공룡같이 생겼는데 모르겠네요. 추추몬, 스틱몬하고 스파이더몬이네 이거. 어, 나 아라크네몬 만들래. 와, 개징그러. 어, 안드로몬하고 다른 건 모르겠다. 얘가 아라크네몬인가? 그럼 아이기오몬은 진화가 안 눌려요. 코테몬, 하나 카우보이몬이고. 어, 얘네 둘은 모르겠네요. 이거 해볼까? 코테몬 진화. 아, 토리에몬이구나. 나쁘지 않아. 삼 대 천사가 될 수 있는 잠재력이 있죠. 이게 안티라몬. 어? 얘, 얘 그건데, 아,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그 그란드라큐몬 완전체. 브이몬은 진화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우정의 캡슐, 이거 번개드라몬, 매그너몬, 화염드라몬. 캡슐 진화도 다 있네. 우와. 이게 엑스브이몬이고 브이드라몬인가? 브이드라몬 있겠지? 기적의 캡슐 하려면 에이전트 랭크 칠 이상이 돼야 되네. 이 에이전트 랭크가 진화에 가장 중요한가 봐요. 삼 이상이면 보통 성숙기 같고, 오부터 완전체, 칠부터 궁극체 느낌이죠? 레나몬은 하나밖에 안 되네. 이거 루나몬 성숙기인데? 두 개는 모르겠고. 이건 뭐야? 구미호몬이야? 맞네요. 일단 성숙기 다 만들었고, convert 할 수 있는 거. 임프몬, 테리어몬, 헝, 헝몬이 돼? 제스몬 성장기죠? 기다려봐. 이거 배틀 멤버 가루몬 빼. 아이기오몬은 못 바꾸네요? 오케이, 일단 이렇게 가. 우와! 아, 얘네 셋은 라이드가 안 되네. 라이딩을 못해. 라이드를 하려면 라이딩 있는 디지몬 꺼내놔야 되는구나. 오, 오 여기 어디야? 더 갈 수 있어? 오, 스나이몬. 이 자식! Attract 에코.
やるよ。アトラクトエコ
도발! 걔 나대가지고 나 때리게 하는 거구나. 회피율 증가. 코드라몬도 그린 플레어 블랙. 우와! 야씨, 뭐 독 같은 거 쏘는 것 같아요. 아, 애들 레벨 이라 약하구나. 천사의 손! 요! 놀랍게도 스나이몬은 백신입니다.
아, 약해 약해. 아, 흡혈이 되네? 야, 스킬 이펙트 다들 그냥 성숙기 딸인데도 이뻐. 궁극체들은 얼마나 잘 만들었을까 기대가 되네요. 야, 이거 맵이 왜 이렇게 넓어? 체험판인데? 어디까지 볼 수 있겠는 거야? 펭귄몬이다. 멤버 조작 교체. 우가몬, 스파이더몬. 오케이, 라이드 되는 거 있니? 오! 홀리 쉣! 스파이더몬을 탄다고? 우와! 미친 개징그러워. 스파이더몬. 와, 엉덩이 봐. 스팅가포레이션! 아니, 스파이더몬 딸애한테도 성우가 붙어있어. 아, 얘, 얘 안 바꿨구나. 우가몬 패왕권. 우와! 오호! 야, 성우 왜 이렇게 멋있냐, 우가몬. 구미호몬 탈 수 있겠지? 그렇지. 아, 이거 라이딩 되는 디지몬 키우는 게 중요하네, 조금. 씨, 뭐야, 얘네.
すまない。
아니, 우가몬 삼형제잖아. 어씨, 개, 개 무서운데? 일로와, 우가몬! 우가몬, 푸가몬. 맨 오른쪽 이름 뭐였지? 잠깐만. 푸른 화염포! 자, 이 불. 불 기술 얘한테 잘 먹겠죠? 뭐야, 쟤 그냥 블루 우가몬이야? 에라이?
やり。
야리? 아, 아, 헤이, 여기까지네.